자, 안녕하세요. 숙박통신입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은 아, 서울의 어떤 큰 개발사에 와 있습니다. 자, 개발회사에 와 있는 이유 어, 궁금하시죠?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어디 뭐 개발실에서 나오시는 건가요?
네. 네, 예, 개발실에 있다 나왔습니다.
아, 아, 지금 제가 오늘 온 이유가, 자, 객실관리 프로그램.
네. 네. 네.
저 너무 노후됐어, 지금.
네.
그쵸? 자, 이거를 아주 최신 버전으로 개발을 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laughs> 먼저 소개부터 살짝.
아, 안녕하세요. 저는 참깨연구소의 대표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아, 자, 이제 무료로, 자, 파격, 파격적으로, 자, 이제 무료로 객실 프로그램이 배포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께 될 텐데, 자, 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
어, 좀 여쭤봐도 되는 거죠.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전부 다 한번 자세하게, 자, 제가 한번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자, 안에 들어가서 얘기해 보시죠. 네. 자, 어, 잠깐 회의실에 잠깐 들어왔습니다. 아주 조용하고 좋습니다. 예, 예. 자, 아까 전에 잠깐 그 소개가 잠깐 짧았는데, 그래서 잠깐만 소개하는 시간 잠깐만 드릴게요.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참깨연구소의 김도현이라고 하고, 어, 생각보다, 음, 모텔의 디지털 전환이 다른 사업들보다 늦어져서 저희가, 어, 이제 그 모텔 쪽을 조금 더 혁신하고자, 어, 이번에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모아와 함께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음, 자, 좋습니다. 자, 궁금한 거 바로 들어갈게요.
네.
뭐, 예, 뭐, 뭐, 예. 자, 첫 번째로 궁금한 게, 지금 이제 우리 숙박업주님들이 궁금하시는 게, 이제, 자, 키텍 교체해야 되나?
네.
자, 이 객실 관리 프로그램을 이제 무료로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제 설치를 해주신다는데, 자, 그럼 여기 연동되는 어떤 키텍이나 뭐 도어락, 뭐 이런 것들도 그럼 바꿔야 되는 거냐? 자, 어떤가요?
네, 일반적으로 뒷배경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제가, 어, 원래 호텔 쪽 관련된, 어, 솔루션 공급을 계속 하다가 모텔 쪽을 보니, 어, 키텍이 굉장히 노후화돼 있고 키텍을 제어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문제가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네, 이렇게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 이 프로그램은 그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던 키텍이 어떤 회사 거이건 간에 문제없이 연동이 돼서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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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지금 숙박업소에 키텍이 굉장히 뭐 많잖아요.
네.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이 지금 뭐 현재 회사가 아예 존폐가 없어진 경우도 있고, 뭐 아예 뭐 에이에스를 아예 지금 못 받고 되게 당황하시는 분들도 많고, 자, 이런 지금 키텍 시스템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이 객실 소프트웨어라 전부 다 호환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뭐 굳이 다른 교체가 필요 없이.
맞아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백 퍼센트 무료네요. 뭐 비용이 더 들어갈 게 없네?
일단은, 네, 비용은 전혀 발생하지 않고요.
어, 추가로 들어갈 게 없고.
네, 일단 저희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너네는 그럼 뭐 먹고 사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아, 그런가요?
음. 음. <laughs> 아, 그 질문 제가 이따 할 거예요. <laughs> 이것도 궁금해 하시더라고.
알겠습니다. 네네.
어, 뭐 먹고 살 게 있겠지 뭐.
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갈게요. 그, 자, 이, 이거, 이거 같은데, 자, 이 객실관리 프로그램을 깔면, 자, 정말 이제, 뭐, 현재, 아니, 이제 이, 다양한 분들이 계세요.
네.
아직도 장부에 쓰시는 분들, 뭐, 이제 조금 더 나가시면 이제 엑셀로 이제 나름 관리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뭐, 일부 회사들은 이제 어떤 소프트웨어를 이제 유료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 앞에 이제 그, 어, 장부나 이런 뭐 엑셀로 지금 아니면은 뭐, 뭐 화이트보드에 막 쓰고, 뭐 가, 이제 모니터에다도 막 써요.
네. 네.
어, 그쵸? 자, 이렇게 쓰시는 분들, 이제 그럴 필요 없는 건가요?
네, 이제는 앞으로는 이제 한 프로그램에서 모든 것이 관리가 가능해지고, 저희가 뭐 이제 인터뷰를 많이 하면서 가장 많이 봐왔던 것들이 이 수기로 작성되는 매출 매입 기록들이 너무나 어, 중구난방이고, 그리고 사장님들이 관리하시기에 너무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어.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객실을 클릭을 하면 숙박 금액을 입력하는 란이 존재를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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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여기에 숙박 금액을 입력하고 나서 이 모든 것들은 이 통계 쪽으로 다 잡히게 됩니다.
음. 어, 그렇죠.
네, 그래서 매출이 얼마인지, 카드 매출은 얼마인지, 대실 매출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이 다 어, 표현될 수 있게 해놨고요.
어, 매출 현황이랑 다 나오는구나. 예. 예. 예.
이걸 통해서 추후에는 어, 세무신고라든지 이런 쪽까지도 자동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지금 프로그램을 기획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세무 신고까지 이제 앞으로 이제 자동으로 연계될 수 있게.
네.
아,
일단은 저희 생각은 모텔 쪽 사장님들이 하고 계시는 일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어, 어, 음, 음.
예, 처리하셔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청소도 신경 쓰셔야 되고 매출, 매입 다 신경 쓰셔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사실 조금이라도 수고를 덜어드리는 게 비용을 아끼고 시간을 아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자동화하는 것을 저희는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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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객실에서 이제 객실 관리나 매출이나 뭐 이런 필요한 이제 모든 내용들이 여기 이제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
네,
예, 이제 뭐 수기장부는 이제 안녕을 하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또 이제 궁금한 게 어려우면 안, 어려우면 또 이게 힘들어.
네. 네.
예, 복잡하고 어렵고 막 쓰기 어려워. 뭐 기존에 쓰던 이제 그 예전 이제 그런 키텍 관리 프로그램, 자, 이런 거에서 너무 또 이게 또 변, 이게 변해버리면은 또 이게 적응하는데 또 이 적응도 스트레스거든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이거?
네. 이게 저희가 시장에 나와 있는 많은 소프트웨어들을 봤는데 기본적으로 객실관리 프로그램은 어, 사용 방법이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도 뭐 휘황찬란하게 만들 수는 있었지만 그거보다는 실제로 사용자분들이 쓰시기 편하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했고, 그래서 기존에 쓰시던 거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편하게. 예, 예, 예. 거의 차이가 없고, 예, 예, 예.
네, 동일하게 어, 클릭 몇 번으로 어, 공실을 어, 이용 중인 객실로 바꾸실 수 있고, 그리고 퇴실하면 뭐 청소 요청을 하실 수 있고, 이런 유아이, 유엑스를 구현했습니다.
음, 음, 음. 어, 전부 다, 아, 전혀 복잡하지 않고, 또 기존에 쓰시던 분들은 그거 그냥 익숙하게 그냥 그대로 사용하고, 기능들은 훨씬 풍족해지고, 예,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네.
자, 그 다음에, 어, 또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이제 보통 모텔에서 이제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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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땡땡, 팀뷰 땡, 뭐, 애니 땡 스크?
네. 네. 네.
<laughs> 자, 이런 걸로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원격으로 해가지고 뭐 나름 이제 밖에 잠깐 외출 나갔을 때 이제 이거를 원격으로 이렇게 봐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불편해요.
네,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거 돈도 나가는 걸로 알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자, 외부에서 이, 이 카운터에 있는 그런 실시간 현황을 자, 확인이 됩니까?
네. 네, 가능하고요. 이게 흔히들 얘기하는 클라우드 소프트웨어라고 하는데, 네, 클라우드 기반의 소프트웨어인데, 어, 애니데스크나, 어, 이 땡땡 처리해서요.
아, 클라우드 소프트. 예, 예.
<laughs> 이런 프로그램들 쓰시면 일단 유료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어, 업주분께서 그 업장 내에 컴퓨터를 보시려고 하면 실제 업장 내에 있는 직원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어요.
<laughs> 삐. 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약간 감시당하는 느낌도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불안, 에, 부-, 이런 부족한 요소들을 저희는, 어, 바꿔보고 싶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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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어, 언제 어디서나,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여기 컴퓨터로 연결된 화면을, 네, 맞아요.
음, 음. 자, 이게 그러면은 카운터 모니터라 치고, 자, 외부에서 볼 수 있는 수단, 수단, 예, 수단들이
제가 사장이라면 이래, 네, 뭐 이렇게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태블릿으로도, 네, 태블릿으로도 동일한 내용을 보실 수 있고, 또 지금 여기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예, 모바일, 네, 네, 모바일로도 똑같은 화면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태블릿으로도 볼 수 있고, 어, 예, 볼 수 있고, 어. 아, 모바일로도, 어, 똑같이 나오네요. 이 창이 전부 다. 어. 그럼 외부에서 이제 모바일이든 뭐 태블릿이든 그 뭐 팀뷰 이런 거 이제, 아, <laughs> 팀땡뷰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이, 필요 없고 이제 여기서 다 통제, 이제 설정 이런 게 다 똑같이 가능하는 거죠.
전혀 필요 없고요. 네, 맞습니다. 네, 간혹 여러 개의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어, 그런 경우는, 음.
호텔을 여러 개를 운영하시는데 그러면 다 각각 팀 땡땡을 깔아서 보셔야 되거든요.
아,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한 공간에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개를 보셔야 하는 사장님들도 약간 편리성에서 훨씬 더 좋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 한 군데서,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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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지금 뭐, 아, 자꾸 이, 이, 여기 얘기해서 그러는데 뭐 아무 감정은 없어요. 지금 뭐 팀땡이나 뭐 애니땡 여기 지금 유료, <laughs> 아, 유료로 쓰고 있으면 그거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잖아, 지금.
네. 네, 네. 아, 워낙 뭐 돈 많이 버는 회사들이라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이거, 이것만 쓰면.
네, 맞습니다.
예, 거기 돈 안 내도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이거, 이거, 이거 공짜인데.
네.
음, 뭐 이것만 해도 이유가 되네요.
네.
안 쓸 이유가 없네.
아, 그럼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런 원격 시스템이 아니라 이거 완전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네.
뭐, 그렇죠.
네.
자, 아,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말씀하셨던, 자, 이제 이런 질문들 해요. 아, 그럼 니네 뭐 먹고 사냐?
네.
<laughs> 나중에 이래놓고 또 이거 뭐 유료로 막 바꾸는 거 아니냐.
아, 네네네.
자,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네네.
자, 어떻게 되십니까, 계획이?
아, 일단은 저희의 그 기본 컨셉은 지금 기존에 사용하시는 객실 프로그램 수준의 그 기능들은 무조건, 어, 죽을 때까지 평생 무료로 제공을 하고, 저희가 여기서 조금 더 편의성을 추가하고 싶은 부분들은 있어요.
음. 어, 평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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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무신고를 자동화한다든지 이런 유료 구간들을 만들 거예요.
어, 아, 유료 서비스는 옵션으로 이제.
네. 그래서 그거는 근데 사-, 꼭 사용하셔야 되는 건 아니고, 네, 원하시는 분들만, 어, 필요하신 기능을, 어, 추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 결국엔 저희가 좋은 아이디어와, 어, 좋은 편리함을 제공을 한다고 하면, 어, 사장님들께서도, 어, 어, 이뻐서라도, 어, 그 기능을 써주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원하는 사람은, 어, 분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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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숙박업주님들이 이제 기본 기능에도 너무 만족을 하실 텐데, 어, 여기에 이제 어떤 옵션 이제 부가 기능이 뭐 좋은 게 있으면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뭐 이런 상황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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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맞아요. 네.
어,
과금을 하시려고 다들 너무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다른 곳들도 보면. 근데 그게 사실은 모두 다 힘들잖아요.
그렇죠.
예, 모두 다 힘들고, 어, 작은 비용이라도 나가는 게 아까운 게 지금 현재 상황인데, 어, 여기서 이런 기본적인 기능들을 돈을 받고 한다는 것 자체가 실제로, 어, 서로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에서 도움은 안 될 거라고 판단이 돼서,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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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자, 이제 노과금.
네, 노과금 정책입니다.
노과금 정책.
네.
자, 노과금 정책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그, 이제 마지막으로, 어, 그, 이거 어떻게, 어떻게 신청하면 돼요, 이거? 뭐 이거 이미 이제 신청 가능한 거죠.
아, 일-
이제 설, 설치가 가능한 거 맞죠? 예.
네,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저희가 몇 개월 전부터 모아에서, 어, 네, 그 사전 신청도 받아보고 했었는데, 이제 개발이 마무리돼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해피콜을 드릴 거예요.
지금 테스트도 하고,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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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해피콜을 드리면 이제 그 일정을 잡아서 해당 업장을, 어, 방문을 하긴 할 건데, 설치 자체는 사실 오 분도 안 걸립니다.
예, 예, 음, 음, 음. 오 분도 안 걸린다?
네, 오 분도 안 걸리고, 그리고 이제 안정화 기간을 조금 갖는 편인데, 그 이유는 기존에 쓰시던 프로그램에서 저희 걸로 바꾸시면서 익숙해지셔야 되잖아요.
어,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기간을 저희가 좀 잡고 있고, 어, 그거 외에는 기능적으로는 사실 설치하는 부분은 저희가 굳이 방문을 안 드려도 설치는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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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원격으로도 설치가 가능하다.
네. 네, 네. 원격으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아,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드리는 그 시간에도 사실 영업에 대한 방해 요소는 없습니다.
음. 전혀 상관이 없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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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기존에 영업하시던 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 어, 클라우드 소프트웨어의 장점이 그냥 흔히들 많이 사용하시는 크롬이나 인터넷 익스플로러 같은 웹브라우저만 있으면 어, 이 프로그램을 구동시키실 수 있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네, 그래서 그런 뭐 컴퓨터가 오래됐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뭐 웹브라우저만 있, 이 웹브라우저와 인터넷 연결만 있으면 네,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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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인터넷만 되면, 아, 사용할 수 있다. 어, 아까 전에 잠깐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 이 저, 주기적으로 이제, 이제, 그 업데이트도, 어, 자동으로 이제 되고, 어, 자동으로 되고, 음,
네. 네. 네, 맞아요. 이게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키텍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오래된 프로그램들이 많고 실제로 업주분들이 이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기능들을 업체들이 반영을 못 해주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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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야 되고, 그런데 저희는 클라우드라서 지속적으로 고객 의견들을 반영해서 저희 소프트웨어를 조금 더 편리하고 좋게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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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이렇게 막 버전이 바뀌는 거겠네, 그렇죠?
네.
어, 어,
네, 버전이 바뀌는데 실제로 설치나 이런 것들은 필요 없고, 네, 다시 로그인 하시면 더 좋은 기능으로 바뀌어 있는, 네, 맞습니다.
필요 없고, 어, 아, 바뀌어 있는 거예요? 아, 클라우드 시스템이 그런 또 그런 게 있구나.
네, 네, 네,
자, 뭐, 그냥 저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접수하시고, 자, 일정 잡으시고, 자, 설치 자체는 오 분이면 된다. 뭐, 영업에 전혀 지장이 없다. 어, 이렇게 스케줄만 잡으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뭐, 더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시간상, 자, 여기서 정리를 하고, 그냥 뭐, 마지막으로 이제 뭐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아, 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laughs> 어, 좋은 취지로, 어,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만든 제품이고요.
<laughs> 아, 네, 네, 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런칭을 하면서, 어, 이제 많은 업주분들이 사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점점 더 좋아질 수 있게, 어, 많은 피드백을 주시면, 어, 최대한 노력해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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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그 무료 객실 클라우드, 이 클라우드를 좀 붙여야 되겠다.
네.
이제 이 시스템이 이해가 되네, 제가 이제.
네.
아, 자, 클라우드 객실 관리 프로그램인데, 자, 무료. 자, 노 과금.
네.
어, 자, 아주 좋은 지금 취지로 우리 대표님과 이제 숙박업주를 같이 이제 윈윈할 수 있는 자, 이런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 중이신 것 같습니다.
네.
아, 준비가 아니, 이미 시작했, 시작했죠.
네, 시-, 이제 시작하는 거죠.
자, 고맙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뭐 차후에 또 뭐 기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출연 좀.
아, 얼마든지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아마 이제 현장에서 많이 보시겠네요.
<laughs> 네. 네.
현장에서 많이 보실 것 같고.
반갑게 맞아주십시오.
네, 나.
네.
자, 고맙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